구십일 세 노인이라고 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안녕하세요. 구십일 세 한의학 박사 이건우입니다. 휠체어에 앉아 있거나 병상에 누워 계실 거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도 매주 강연을 하고 직접 책을 쓰고 손자들과 등산을 다닙니다. 심지어 지난 주말엔 텃밭을 갈고 계단도 두 칸씩 올라다녔지요. 그 비결이요? 비싼 영양제도 특별한 치료도 아닙니다. 단지 매일 아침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음식을 이 방법대로 챙겨 먹은 것뿐입니다. 오십구 세에 심장병 시한부 선고를 받았던 제가 어떻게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지 오늘 여러분께 그 모든 비밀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건강이 걱정되시나요? 지금부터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도 바뀔 수 있습니다. 한 가지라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제 나이 오십구 세, 의사는 말했습니다. 심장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남은 시간이 일 년 정도일 수도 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아내의 얼굴, 아이들의 웃음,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자식들, 저는 이들을 남겨두고 떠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의 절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서양의학이 방법이 없다고 했을 때 저는 평생 공부해온 한의학의 고서를 다시 펼쳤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지요. 내 몸을 내가 고쳐보겠다고. 그때부터 매일매일 삶이 달라졌습니다. 먹는 것부터 바꾸고 움직이는 습관도 바꾸고 무엇보다 마음가짐부터 다시 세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구십일 세입니다. 매주 강연을 하고 손자들과 등산을 다니며 여전히 아침이면 텃밭을 가꾸고 책을 씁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비슷한 상황에 계신가요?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만성 피로, 매일 약을 먹지만 나아지지 않는 몸. 그 마음 너무 잘 압니다. 절망했던 저 자신을 알기에 저는 단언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단지 매일 먹는 음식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소개하는 다섯 가지 식품은 수천 명의 삶을 바꾼 놀라운 비결입니다. 그 중엔 칠십오 세에 시작해서 구십오 세까지 더 건강하게 사신 분도 계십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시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오십 년 넘게 연구한 장수 식단의 비밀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섯 가지 식단을 매일 조금씩이라도 드시면 활력이 넘치고 건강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꼭 끝까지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의 시작입니다. 첫 번째 식품은 들깨입니다. 들깨는 예로부터 약초처럼 쓰였고 동의보감에도 그 효능이 기록돼 있습니다. 무엇보다 들깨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인 알파 리놀렌산이 풍부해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오메가 삼는 심장 건강을 지키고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데 핵심 역할을 하지요. 특히 칠십 대 이후에는 혈관 탄력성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매일 들깨 한 숟가락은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 열쇠가 됩니다. 팔십삼 세 박명자 할머니는 심장질환으로 십 년 넘게 약을 드셨습니다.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 이뇨제 등 하루에만 여섯 알 이상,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가슴이 벌렁거리고 숨이 찼다고 하셨습니다. 피부는 창백했고 입술까지 푸르스름했지요. 박사님, 이대로라면 손주 결혼식도 못 볼 것 같아요. 그 한마디가 저를 움직였습니다. 저는 아침마다 들깨가루 한 숟가락을 꿀에 섞어 따뜻한 물과 함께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반신반의하며 시작하셨지만 한 달 후엔 숨이 덜 차다고 하셨고 세 달 후엔 약 복용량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여섯 개월 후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 범위에 들어왔고 일 년 뒤 손주의 결혼식에서 춤까지 추셨습니다. 들깨는 반드시 껍질째 갈아서 드셔야 흡수율이 높고 반드시 신선한 상태로 냉장 보관하거나 갈아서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거트나 밥에 뿌려 드시면 목 넘김이 편하고 공복에 섭취하면 흡수율이 더욱 올라갑니다. 단 너무 많이 드시면 설사나 속쓰림이 있을 수 있으니 하루 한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청국장입니다. 청국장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무엇보다 낫토균이라는 고유한 발효균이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켜 면역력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립니다. 또한 비타민 케이가 풍부해 혈관 내 칼슘 침착을 막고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팔십육 세 이철수 어르신은 사십 년 넘게 당뇨로 고생하며 하루 네 번 인슐린 주사를 맞고 있었습니다. 공복 혈당은 백팔십 이상, 신장 기능은 오십 퍼센트 이하, 시력도 흐려 책도 못 읽는 상태였지요. 그냥 다 놓고 싶습니다. 음식 먹는 즐거움도 삶의 의미도 다 잃었습니다. 너무도 지친 모습이셨습니다. 저는 할아버지께 아침 공복에 청국장 한 숟가락을 따뜻한 현미밥과 함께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냄새 때문에 괴로워하셨지만 들깨가루와 들기름을 조금 섞어 드시며 익숙해지셨습니다. 세 개월 뒤 공복 혈당이 백사십 대로 떨어졌고 여섯 개월 뒤 인슐린 주사가 하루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일 년 후 신장 기능 수치가 회복세를 보이며 요즘은 손자랑 공원 산책도 거뜬합니다. 라고 하시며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청국장은 실이 끈적하고 냄새가 강할수록 좋은 발효 상태입니다. 시중 제품 중에도 전통 방식으로 만든 청국장을 고르시고 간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처음엔 일주일에 삼 번, 익숙해지면 매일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처럼 들깨와 청국장은 혈관과 장 건강, 심장과 면역력을 동시에 지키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약보다 먼저 드는 식사는 결국 우리의 수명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한약이 될 수 있습니다. 홍삼. 세 번째 장수 식품은 바로 홍삼입니다. 많은 분들이 홍삼을 기력 없을 때 잠깐 먹는 보약 정도로 생각하시지만 저는 매일 소량씩 섭취하는 것이 오히려 장기적으로 더 큰 힘을 발휘한다고 말씀드립니다. 홍삼에 들어있는 사포닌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염증 반응을 조절하며 피로 회복과 혈당 안정에 탁월한 작용을 합니다. 특히 진세노사이드 알지일, 알비일은 면역력 향상과 혈관 탄력 유지에 효과가 있다는 다수의 논문으로도 입증된 바 있습니다. 칠십구 세 최영숙 할머니는 젊은 시절 간호사로 야간 근무를 오랫동안 하신 탓에 면역력이 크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매달 두세 번 감기에 걸리셨고 감기가 폐렴으로 이어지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안색은 창백했고 손발은 늘 차가웠으며 겨울만 되면 병원에서 항생제를 달고 사셨습니다. 손주를 만나고 싶어도 감기 옮길까봐 무서워라며 눈물을 흘리실 정도였습니다. 저는 할머니께 아침 공복에 홍삼 삼지 정도를 따뜻한 물에 우려내 마시라고 권했습니다. 육 년근 이상 홍삼을 선택하고 물 온도는 칠십 도 내외로 유지해야 사포닌 성분이 파괴되지 않습니다. 처음엔 쓴맛 때문에 힘들어 하셨지만 꿀 반 숟가락을 더해 드시며 점차 익숙해지셨습니다. 세 개월 뒤 할머니의 안색에는 혈색이 돌기 시작했고 손과 발이 따뜻해졌습니다. 혈액 검사에서 백혈구 수치가 올라오기 시작했고 면역 수치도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여섯 개월 후에는 한 번도 감기에 걸리지 않았고 겨울을 무사히 넘기셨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 최 할머니는 손주들과 함께 제주도로 여행을 다녀오셨습니다. 이제야 인생을 즐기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감기 걱정 없이 외출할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 일이었는지 몰랐어요. 라며 웃으시던 모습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홍삼은 하루에 과다하게 드실 경우 오히려 불면이나 심계항진 같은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삼 지 내외 공복 섭취를 권장합니다. 체질에 따라 속 쓰림이 있을 수 있으니 처음엔 소량으로 시작하세요. 또한 육 년근 이상 진세노사이드 함량이 표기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에 우려 먹는 방식이 흡수율이 가장 높으며 외출 시에는 얇게 썰어 꿀에 재운 후 하루 한 조각씩 드시면 간편합니다. 네 번째 식품은 표고버섯입니다. 말린 표고버섯에는 렌티난, 베타글루칸 같은 면역 활성 성분이 들어있어 자연 살해 세포 엔케이세포의 활동을 도와 암세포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표고버섯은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으로 뼈 건강과 기분 안정에도 좋습니다. 칠십오 세 정미경 할머니는 유방암 삼 기 판정을 받고 항암 치료를 마친 뒤에도 늘 불안에 시달리셨습니다. 매년 재발 검진을 받을 때마다 혹시 또 하는 공포감에 시달렸죠. 저는 매일 말린 표고버섯 두 개를 삼십 분 이상 끓여 드시고 그 국물에 레몬즙을 약간 넣어 비타민씨와 함께 섭취하도록 했습니다. 면역력이 올라가면 재발 확률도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여섯 개월 뒤 정기검진에서 이상 소견 없음이라는 결과를 받고는 울먹이던 할머니가 내가 이겼어요, 박사님 하며 두 손을 꼭 잡으시던 모습은 잊을 수 없습니다. 표고버섯은 반드시 말린 것을 사용하시고 삼십 분 이상 끓여 유효 성분이 충분히 우러나게 해야 합니다. 물에 불린 후 끓여서 그 물까지 함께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이나 레몬즙과 함께 드시면 흡수 효과가 더욱 좋아집니다. 다섯 번째 식품은 미역입니다. 미역은 풍부한 요오드 외에도 알긴산, 푸코이단, 라미나린 같은 해조류 특유의 성분이 들어있어 간 기능 회복, 해독 작용, 갑상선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특히 알긴산은 중금속과 독소를 흡착해 체외로 배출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고령자에게 중요한 간 기능 유지와 해독에 탁월한 식품입니다. 팔십사 세 김정호 어르신은 삼십 년 넘게 간질환으로 고생하셨고 과음으로 인한 지방간이 간경화로 진행되며 복수가 차올랐습니다. 피부는 노랗게 변했고 병원에서는 이제 간 기능이 삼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미역을 된장국으로 끓여 드시도록 했고 표고버섯도 함께 넣어 시너지 효과를 보도록 했습니다. 세 개월 후 복수가 오십 퍼센트 줄고 여섯 개월 후 간효소 수치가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일 년 후 간 기능은 오십 퍼센트 이상 회복되었고 어르신은 손자들과 낚시를 다니며 이제는 사는 재미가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미역은 반드시 자연 건조된 제품을 골라 삼십 분 이상 불려 사용하고 된장국으로 끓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시마를 함께 넣으면 감칠맛도 나고 영양도 배가 됩니다. 요오드 과다를 막기 위해 하루 한 줌 정도가 적당하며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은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시길 권장합니다. 여섯 번째 장수 식품은 바로 마늘입니다. 혹시 여러분, 마늘이 그냥 음식의 양념이라고 생각하셨나요? 마늘은 수천 년 동안 천연 항생제로 불리며 수많은 의서와 민간 요법에 등장해 왔습니다. 특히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며 심장 건강, 혈압 조절, 면역력 강화에까지 도움을 줍니다. 제가 알고 지낸 칠십육 세 이남규 어르신도 처음엔 혈압 때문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박사님, 아침에 일어나면 어지러워서 눈을 못 뜨겠어요. 머리도 띵하고 하루가 너무 버겁습니다. 병원에서는 고혈압 약을 두 종류씩 처방했고 혈압이 십육만 백팔십을 오가며 매일 아침은 고통의 시작이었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단 한 가지를 권해드렸습니다. 아침에 삶은 마늘 두 쪽을 꼭 드셔보세요. 처음엔 맵고 냄새도 강해 어려워하셨습니다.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익혀서 부드럽게 만든 후 드셨습니다. 꿀에 살짝 절여 드시기도 했고요. 세 개월 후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요즘엔 아침에 어지럽지도 않고 뒷산도 다녀옵니다. 혈압은 백삼십 대로 안정됐고 여섯 개월 후엔 약 복용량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예전엔 혈압 때문에 죽을까봐 걱정했는데 요즘은 걷는 재미에 살 맛이 납니다. 그 미소를 저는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마늘의 핵심 성분 알리신은 혈액 속의 독소를 줄이고 혈관을 넓혀주며 염증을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특히 고혈압, 고지혈증, 심장질환이 있는 어르신들께는 하루 십이 쪽의 마늘이 보약보다 낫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섭취법은 이렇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정도 익혀 부드럽게 드시고 꿀에 절여 드시면 위 부담도 줄고 맛도 좋습니다. 된장찌개, 미역국 등에 함께 넣어 끓이면 자연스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너무 많은 양 하루 오 쪽 이상은 위장을 자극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신 분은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셔야 합니다. 단 한쪽의 마늘. 하지만 그 안에는 혈관을 지키고 심장을 살리는 놀라운 힘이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아침부터 시작해 보세요. 보약보다 더 확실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매일매일 건강식단을 챙기는 건 너무 어렵다. 시간도 없고 뭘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다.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하루 단 오 분만 투자하면 몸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지는 장수 식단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처음부터 완벽하게 실천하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씩 천천히 시작했더니 어느 순간 몸이 반응하고 삶의 활력이 달라졌습니다. 자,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딱 오 분만 투자하는 건강 루틴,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월요일 들깨 루틴. 월요일 아침 공복, 믹서기에 곱게 간 들깨가루 한 숟가락을 따뜻한 물에 풀어 드세요. 천연 꿀을 반 숟가락만 섞으면 더 부드럽고 목넘김도 좋아집니다. 소화가 약하신 분들은 요거트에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 단, 들깨는 절대 가루만 털어 넣지 마세요. 목에 걸릴 수 있으니 반드시 물이나 음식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화요일 청국장 루틴. 화요일엔 아침 식사 위에 청국장 한 숟가락, 현미밥 위에 올려서 들깨가루, 들기름을 살짝 곁들이면 맛도 좋아지고 흡수율도 올라갑니다.
전통 방식으로 제대로 발효된 청국장, 끈적한 실이 있는 것을 고르세요. 냄새 없는 청국장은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수요일 홍삼 루틴. 수요일 아침엔 홍삼으로 시작해 보세요. 육 년근 홍삼 삼 지 정도를 칠십 도 이하의 따뜻한 물에 오 분간 우려 마십니다. 쓴맛이 싫으시다면 꿀을 조금 넣어 보세요. 공복에 섭취하면 흡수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목요일 표고버섯 루틴. 목요일에는 표고버섯을 활용한 면역 루틴. 말린 표고버섯 두 개를 물에 삼십 분 이상 충분히 불려 끓여 드시는 방법입니다. 국물까지 함께 드시고 레몬즙 한 스푼을 넣으면 비타민씨와 함께 면역력 상승에 시너지 효과를 줍니다. 생버섯이 아니라 반드시 건표고를 사용하세요. 말리는 과정에서 면역 성분이 농축됩니다. 금요일 미역 루틴. 금요일 아침엔 미역 된장국 한 그릇, 자연산 건미역을 삼십 분 이상 불려 된장과 함께 국을 끓여 드세요. 다시마를 함께 넣으면 감칠맛과 영양이 함께 올라갑니다. 미역에 들어있는 푸코이단과 알긴산 성분이 간 해독, 중금속 배출, 갑상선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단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은 섭취 전 상담이 필요합니다. 주말 마늘과 반복 루틴. 토요일과 일요일은 여유가 있는 날입니다. 평일 중 놓친 루틴을 한 번 더 실천하거나 마늘을 선택해 반복해 보세요. 청국장이 좋았다면 다시 한번, 표고버섯이 입에 맞았다면 다시 국으로 드셔보는 겁니다. 이 루틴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루 단 오 분, 하나의 음식, 그리고 꾸준함. 건강은 거창한 변화보다 매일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너무 늦은 나이 아닌가요? 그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십구 세의 시한부 선고를 받고도 지금 구십일 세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삶, 생각보다 거창하지 않습니다. 보약도 수술도 값비싼 건강식품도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밥상 위에서 마주하는 평범한 음식들 속에 놀라운 힘이 숨어 있다는 걸 저는 지난 수십 년간의 삶으로 증명해 왔습니다. 구십일 세인 지금도 저는 매일 아침 걷고 책을 읽고 손주들과 웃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건 누구에게나 가능한 변화입니다. 단 시작하는 사람이기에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의 습관이라도 시작해 보세요. 하루 한 숟가락, 국 한 그릇이 일 년 뒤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장수 식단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하고 따뜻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